안녕하십니까. 제8강 실외보행 응용기술에 대한 강의를 맡은 저는 한국시각장애인복지관에서 근무하는 재활훈련 팀장 한태순입니다. 이번 강의는 편의시설 이용하기와 인파가 많은 지역의 보행 방법입니다. 먼저 편의시설 이용하기에서는 엘리베이터 이용하기, 에스컬레이터 이용하기, 회전문 이용하기를 실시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이용하기입니다. 아파트나 건물의 엘리베이터의 구조를 먼저 이해하도록 준비시킵니다. 즉, 오름, 내림 스위치, 층 표시 버튼, 닫힘과 열림 버튼, 긴급 구조 시에 사용하는 호출 버튼 등에 부착되어 있는 점자를 인지하게 합니다. 간혹 고층 빌딩의 엘리베이터는 저층용과 고층용으로 나뉘어 있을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서는 홀수층과 짝수층으로 나뉘어 있을 수 있음을 인식시킵니다. 그러므로 이용하는 건물의 엘리베이터를 충분히 익힌 후 독립보행을 하도록 합니다. 엘리베이터 이용의 지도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엘리베이터를 찾고 승차 준비하기입니다. 엘리베이터 위치를 찾을 때는 차임벨 소리, 문 열리는 소리, 이용자의 하차 소리를 단서로 활용합니다. 이용자가 있을 경우에는 도움을 받는 것도 안전합니다. 오름 버튼을 누른 후 통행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조금 옆에서 기다립니다. 엘리베이터가 두 대가 있는 건물에서는 양쪽 엘리베이터 사이에서 기다리도록 합니다. 엘리베이터에 승차하기입니다. 오름 버튼을 누른 경우라 하더라도 이미 승차한 사람들 때문에 내려가는 경우에도 문이 열릴 수 있으니 엘리베이터의 차임벨이 울리면 목적지인 층으로 가는지를 확인하고 타도록 지도합니다. 엘리베이터 안은 좁은 공간이므로 지팡이를 연필잡이식으로 짧게 쥐고 사용하도록 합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는 가능하면 문 근처에 위치하고 신체 방향을 문으로 향하게 합니다. 이때 지팡이는 끌어당겨서 몸과 수직으로 앞에 세웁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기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정차하면 몇 층인가를 도움받아서 확인하고 지팡이를 연필 잡기식 대각선 파지법 자세로 하고 앞쪽에 장애물을 주의하면서 내리도록 지도합니다. 다음은 에스컬레이터 이용하기입니다. 학생이 에스컬레이터를 혼자 이용하는 것에 대한 공포감을 가질 수 있으므로 최대한 안내보행으로 여러 번 함께 승강하여 익숙하게 한 후 익숙해지면 단독으로 이용하기 지도에 들어갑니다. 에스컬레이터 이용에 대한 지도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에스컬레이터 위치 찾기에서 에스컬레이터 작동 소리나 보행자의 흐름이 단서가 되지만 주위 사람들에게 그 위치를 묻는 것이 가장 확실하며 안전할 수 있습니다. 우측 보행 이후 우측의 것을 사용하는 것이 많으나 아직도 위치가 다른 것이 있으므로 때로는 확인도 필요합니다. 에스컬레이터의 위치를 알면 지면접촉 유지법에 의해서 승강구에 깔려있는 금속판을 찾아서 난간에 접촉시킵니다. 난간과 발판의 경사면을 통해 승차 위치를 확인하여 발의 위치를 조정합니다. 체중을 뒷발에 두고 한쪽 발을 금속판보다 조금 앞으로 내밀어서 계단의 경계선을 확인하면서 타도록 합니다. 간혹 경계선을 못 찾아서 단차가 나는 지점 중간에 발이 있을 경우가 있으므로 에스컬레이터를 탄 직후에는 손잡이를 잡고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에스컬레이터를 타게 되면 한 계단 앞 발판에 지팡이를 올려놓습니다. 지팡이와 손잡이가 평행이 되면 내릴 준비를 합니다. 한쪽 발을 일보 앞으로 내밀어 신발 앞코 부분을 들어 올립니다. 들어 올린 발 밑으로 고정된 발판이 느껴지면 들어 올린 발을 그대로 짚고 지팡이를 사용하면서 자연스럽게 앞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다음은 회전문 이용하기입니다. 교육생은 사람의 흐름, 회전문에서 나는 소리 등을 이용하여 회전문을 찾습니다. 일반적으로 회전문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일정한 횟수로 회전하기 때문에 들어갈 때는 문의 오른쪽으로 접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회전문 왼쪽은 나오는 사람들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대각선법을 이용하여 지팡이로 문의 우측으로 접근하여 회전문 쉘터 밖 측면에 위치합니다. 회전문의 우측에서 회전문의 움직임 소리를 듣고 회전문이 멈추기를 기다립니다. 회전문이 멈추면 대각선법을 사용하여 지팡이로 문의 가장자리를 찾습니다. 왼팔은 상부 보호법을 사용하여 회전문의 날개를 찾아서 잡고 오른손으로는 지팡이를 대각선 파지법을 하며 들어갑니다. 자동 회전문의 경우에는 교육생은 문에 달린 고무 조각이 회전문의 벽에 부딪혀서 펄럭이는 소리와 사람들이 드나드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회전문 속도의 리듬을 잘 파악하고 상단 보호 방법으로 전방의 날개를 따라 걸어야 합니다. 손으로 잡아 문의 속도를 조절할 수 없으므로 속도가 늦으면 회전문의 뒤에 날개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리듬을 맞추어 회전문에 들어갈 수 없거나 속도에 맞추어 걸을 수 없을 경우에는 회전문 옆에 여닫이 문을 사용하거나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교육생은 왼손으로 회전문 날개를 잡고 지팡이는 오른손에 잡습니다. 지팡이를 연필 잡는 식의 대각선 파지법으로 잡고 회전문의 벽을 스쳐가도록 합니다. 스쳐가다가 벽이 끝나면 회전문의 출구입니다. 출구를 찾게 되면 회전문을 놓고 우측으로 2보 걸어 나가고 나서 가고자 하는 방향을 설정하여 보행합니다. 보행 환경에 따라서 지면 접촉 유지법 또는 2점 촉타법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인파가 많은 지역의 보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파가 많은 번화가 보행에서는 지팡이 기술을 수정하든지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지팡이 기술을 수정할 경우에는 다른 보행인에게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보행 속도 조절 및 보행 자세의 변형에 대한 숙달과 다른 보행자가 지팡이에 걸렸을 때 행동에 대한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먼저 보행 속도의 조절 및 보행 자세의 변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파가 많은 지역에서는 평상시보다 보행 속도를 줄여서 반응 시간을 더 갖도록 합니다. 기본적인 2점 촉타 방법을 사용 시에는 호의 넓이를 줄이거나 대각선 파지 기술을 사용합니다. 지팡이 팁은 신체에 정중선으로 끌어들이고 지팡이 손잡이 아래에 자루를 잡습니다.
지팡이의 호의 넓이를 줄여 몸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하여 공간 이용 범위를 좁혀야 합니다. 두 손은 몸에 붙여 다른 보행인들을 방해하지 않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과 부딪혀 방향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인파의 흐름에 맞게 소리를 이용하여 속도를 조절합니다. 다른 보행자가 지팡이에 걸렸을 때 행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팡이 호가 너무 멀거나 급커브에서 지팡이가 너무 앞으로 나갈 때는 다른 보행자나 자전거의 바퀴가 지팡이에 걸릴 수 있습니다. 이때는 지팡이에 실리는 압력의 변화로 걸렸음을 인지합니다. 지팡이가 걸렸다고 판단되었을 때는 지팡이를 당겨서 몸 가까이 수직으로 들거나 압력이 크면 즉시 지팡이를 떨어뜨리는 방법으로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지팡이를 놓아 땅에 떨어뜨렸을 때에는 떨어진 물건을 줍는 방법에 따라 지팡이를 찾습니다. 이것이 어려울 때는 도움을 요청합니다. 지팡이를 찾은 다음 지팡이에 손상이 없는지 살펴봅니다. 이번 차시는 실외 보행 응용기술로 편의시설 이용하기에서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회전문 이용하기와 인파가 많은 지역의 보행으로 보행속도 조절 및 보행 자세 변형, 그리고 다른 보행자가 지팡이에 걸렸을 때 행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제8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